히브리서 삼 장 오 절입니다. 그리고 모세는 확실히 그 자신의 집 안에서 믿음을 말한다. 장래에 그것을 증거하여 하나님의 종을 통하여 말하게 되는. 모세는 믿을만하다. 여기서 모세는 믿을만하다. 그냥 모세 오경을 믿을 수 있는 거죠. 이렇게 이해해도 돼요. 모세가 그 말씀의 실체는 아니지만, 모세가 그 말씀의 실체는 아니에요. 말씀의 실체는 예수님이에요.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것으로 믿을만 하다는 거죠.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것으로 믿을만 해요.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이 전달하는 뜻을 하나님의 종을 통하여 말하게 될 때 모세를 통해 드러난 그 계시의 내용은 믿을만 하다는 것입니다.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를 생각할 때, 이스라엘 백성이 모델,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를 생각할 때 모세 오경을 생각합니다. 모세 오경은 이스라엘 백성의 기초를 완성한 하나님 말씀입니다. 하나님 말씀의 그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 백성의 기초는 모세 오경입니다. 바꾸어서도 설명을 해봤습니다. 모세 오경은 하나님 백성의 그 삶의 기초를 세웠습니다. 그리고 그 삶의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합니다. 요, 요, 그러니까 모세 오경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를 바라보게 돼요.
예수를 사실의 역사, 우리는 사실의 역사로 경험하게 돼요. 그리고 이 기초를 통하여 선지자들이 장래의 일을 미리 말하게 했습니다. 이 기초를 통하여요. 그리고 이 장래의 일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을 통한 하나님의 그 구속을 완성하는 그것이었습니다. 장래의 일은 하나님의 구속사를 완성하는 그것이었어요. 선지자들이 설명하는 것이 하나님의 구속사를 완성하는 그것을 설명했어요. 자, 여기서 잠깐 생각해 봤어요. 그런데 이스라엘과 유대인들은 이 사실을 이해하지 못했어요. 구속사를 정확히 이해하지 못했어요. 이 잘못에 대해 예수님은 서기관과 바리새인을 지적을 했습니다. 여러분이 알죠? 이는 시대를 이끌어가는 선생들을 지적한 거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. 이 시대에서 선생된 자들은 예수님이 서기관과 바리새인을 지적한 그것을 잘 관찰하고 자신을 돌아봐요. 자신을 돌아봐야 한다는 생각입니다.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